좋지.
사랑의 시. 와, 이거 언제 좀.
야, 분위기 다운되고 좋다.
잠은 앓고 있죠. 인이어 좀 주세요. 사랑한단 뜻이에요. 이 사랑을 깨달은 순간이 제 인생에 제일 힘든 날이었죠.
우유빛깔 오미.
피할 수 없어 부딪힌 거라고 느낄 수도 없어 받아들인 거라고. 하지만 없죠 저를 인정할 사람. 세상은 제발 미친 장난으로 보겠죠. 바람이 차네요. 제 얘기를 듣나요? 저 같은 사랑 해봤던 사람 혹 있다면은 절 이해할 테죠. 1절 모드가 아닌 것 같아. 단념은 더욱 집착을 만들고 단념은 더욱 나를 아프게 하죠. 어떻게 하죠? 내 무너졌는데 세상과 저는 다른 사랑을 하고 있나요?
나랑 죽을래 살래? 나랑 맘 먹을래 죽을래? 과연 몇 점일까요?
저요.
아, 발라드 좋아. 와.